지금 고난주간만큼이라도 주님을 따르는 작은 노력을 좀 하자. 어떤 거 있을까요? 어떤 거? 한번 이렇게 써보세요. 저와 여러분들이 도전하고 있는 거, 이번 주간만큼이라도 이 정도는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자, 함다솜 쓰세요. 자, 이재원 쓰세요. 강원식 간사님 쓰세요. 이강훈 전사님 쓰세요. 어떤 거 있을까? 고난주간만큼의 이런 거만큼은 한번 나도 주님을 따라가려고 한번 노력은 해보렵니다. 어떤 거예요? 성경 읽기 하루에 40장. 와, 쉽지 않을 텐데. 그렇죠? 뭐라도 뭐라도 성경 읽는다는 거 좋죠. 또 한 끼 금식. 그렇죠? 성경 읽기, 한 끼 금식. 또 뭐가 있을까요? 성경 읽기, 한 끼 금식, 성경 통독. 그렇죠. 하루 금식, 언덕 올라가기? <laughs> 아니, 자막 기다리니 그건 언덕 올라가기는 고난이 아니라 그냥 운동하는 거예요. 방송 뻥크 내지 않기. 사실 우리 강원식 간사님은 지난 1년간이 고난주간입니다. 음향의 음자도 모르고 지난 30년간의 세월을 자기는 음향은 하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기도했던 분이 지금 하루도 쉬지 않고 음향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절대 안 하겠다는 얘기는 하지 마세요. 평생 할 수 있습니다. 아침 금식, 아침 큐티, 기도. 사실 생각해보면 고난이란 건 어찌 보면 내가 선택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언가에 나에게 오는 함다솜, 화날 때 예수님 바라보기. 어쩐지 우리 다솜자매가 오늘 방송하면서 자꾸 십자가를 몇 번 바라보더라고요. 일하다가 화날 때가 있는 거예요. 억울한 일도 참고 묵묵히 기도하며 할 일하기. 골고다 언덕 오르기 아니라고요. 제가 자달님 몇 번을 얘기합니까? 진짜 우리가 선택하는 고난, 감사한 마음으로 보내기. 아까 우리 이강훈 선생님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뭐 어떤 날은 커피 하루 안 마시기, 뭐 어떤 날은 잠자리 좀 불편하게 자기, 막 그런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 가지 우리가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고난주간의 삶이 있을 텐데 사실 진짜 고난은 어떤 고난일까? 마태복음 26장 37절 말씀 볼까요? 마태복음 26장 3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우리 예수님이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시는데 고민과 슬픔과 아픔이 있는 거예요. 고민과 슬픔과 아픔이 있을 때 예수님 그렇게 기도합니다. 38절입니다. 38절 시작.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라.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너무 죽을 만큼 힘든 거죠. 고난주간이잖아요. 어찌 보면 고난이라는 걸 살면서 느끼는, 우리가 뭐 하루 한 끼를 금식하고 한 끼 뭐 커피를 안 먹고 또 성경을 쓰고 이 모든 것들은 사실 우리가 그래도 할 수 있는 고난에 동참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주님, 내 마음이 너무 고민되고 정말 죽을 것 같다, 너무 힘들다. 여러분들 진짜 이런 고민이 있을까요? 죽을 만큼 힘들다, 죽을 만큼 고민된다, 죽을 만큼 아프다 라는 심각한 고민과 아픔 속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이렇게 고난받고 있으니 너희도 나와 같이 머물라, 나와 함께 깨어 있어라, 주님의 고난에 너희도 같이 동참하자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고난주간의 모습에 39절입니다. 39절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우리 주님 기도합니다. 제자들과 같이 가서 내가 정말 죽을 만큼 힘들다, 죽을 만큼 고민스럽다, 죽을 만큼 답답하다. 그러니 너희들도 나랑 같이 깨어서 기도하자. 그리고 주님 기도하러 갑니다. 가서서 하시는 기도가, 주님 정말 할 수 있거든 내게서 지나가게 하십시오. 하나님, 이 고민이 너무 힘듭니다. 이 고민이 너무 아픕니다. 죽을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어려워요. 너무 슬픕니다. 하나님 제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내 뜻대로 마시고 주님 뜻대로 하세요. 42절 말씀입니다. 42절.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 내가 해야 되는 건가요? 진짜 이거 내가 마셔야 되나요? 내가 십자가 져야 되나요? 진짜 제가 할 수밖에 없습니까? 너무너무 괴롭습니다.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너무너무 아픕니다. 그런데 주님, 주님 뜻대로 하세요. 어찌 보면 우리는 일주일 동안 고난주간이라고 날짜를 정해놓고 주님의 고난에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육체적으로, 물질적으로, 정신적으로, 시간적으로 우리는 지금 그 일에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고난은 아버지 내 뜻대로 마시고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나는 지나가길 원합니다. 나는 피하길 원합니다. 이런 고난이 안 왔으면 좋겠어요. 이런 아픔이 안 왔으면 좋겠어요. 이런 어려움이 안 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내 마음대로 마시고 내 계획대로 마시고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여러분, 우리는 이번 주간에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고난에 동참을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에 동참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건 주님, 이 정도의 동참이 아닌 주님 뜻대로 나를 이끄소서. 주님이 원하는 곳으로, 주님이 가라는 곳으로 내가 갈 수 있도록, 내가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좀 이끌어가 주십시오. 주님 뜻대로 따라가는 길, 그게 고난의 길이 아닐까요? 주님 뜻대로 따라가는 길. 제자들은 같이 기도하러 갔잖아요. 26장 37절 말씀 볼까요? 37절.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서 고민하고 슬퍼하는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와 두 제자가 같이 간 거죠. 그곳에 가서 너희도 깨어 기도하자 말합니다. 근데 40절에 보니까요, 너희도 깨어 기도하자 말했는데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같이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진짜 예수님 그렇게 고난당하고 있고 아파하고 있고 슬퍼하고 있고 죽을 만큼 괴로워하는데 너무 피곤하니까 자고 있는 거예요. 어찌 보면 우리도 너무 피곤하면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 많이 하잖아요. 근데 뭐 어떡하겠어요. 너무 피곤한데 못 나가는 거예요. 고난주간에 한 끼 금식할 수 있는 건데 어떡하겠어요. 너무 배가 고프니까. 고난주간에 내게 있는 걸 더 드릴 수 있지만 어떡하겠어요. 당장 나도 써야 되니까. 어찌 보면 정말 힘든 거, 정말 어려운 거, 너무 피곤한데 같이 깨어있자고 말하는 거 진짜 힘들잖아요. 43절입니다. 43절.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한번 말해서 깨웠고 또 한 번 말해서 깨웠는데 다시 와보니 또 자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겠어요? 눈이 피곤하겠다. 피곤한 눈은 여러분들 딴 데서 볼 거 없이 그냥 제 눈 보시면 되잖아요. 제 눈이 지금 피곤해 보이지 않습니까? 아, 피곤해요. 힘들어요. 자고 싶죠. 얼마든지 자고 싶죠. 그런데 그렇게 자고 있던 베드로, 생각해 보면 그 베드로는 그렇게 주님을 따라가 그 자리에 있는 것도 은혜이고 고난일 수 있겠다. 44절 볼까요? 그렇게 잠들어 있는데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에, 계속 같은 말씀에 주님 이 잔이 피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주님 뜻대로 하세요. 주님 이 고난이 내게 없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44절입니다. 45절인가요? 44절, 45절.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웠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그러면서 46절입니다. 46절. 46절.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제자들이 잠들어 있어요. 제자들이 자고 있어요. 그런 제자들을 주님이 깨우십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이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주님이 고난당하는 그 자리로 가는 거죠. 그 자리는 쉬운 자리가 아니에요. 그 자리는 만만한 자리가 아닙니다. 일어나 함께 가자. 가자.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가자. 오늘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가자. 일어나라. 함께 가자. 코로나 시대에 고난주간을 지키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부활절의 은혜를 누리는 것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주님의 제자로 따라가는 것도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피곤하고 지치고 쓰러진 제자들에게 주님 그래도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을 같이 가자. 이 길은 쉬운 길은 아니다. 이 길은 아무나 갈 수 있는 길은 아니다. 그런데 우리 같이 가자. 주님이 가신 길 있잖아요. 그 길은 어떤 길일까요? 주님이 가자고 하는 그 길, 주님이 같이 가자고 말하는 그 길, 그 길은 이사야 53장 2절입니다. 자, 뒤로 쭉 넘어가세요. 23장 5절 말씀, 53장 2절 말씀. 주님이 우리에게 같이 가자고 말하는 그 길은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주님이 같이 가자고 말하는 건 이 땅에서 아름다운 건 없는 것 같아요. 주님이 가자, 주님이 나랑 같이 가자 라고 말하는 그 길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와, 예수 믿고 복 받았어요. 와, 예수 믿고 이런 성공이 생겼어요. 예수 믿고 이런 일이 생겼어요. 예수 믿고 집을 사고 돈이 생기고 명예가 생기고 그런 것 때문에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 주님이 진짜 가자고 말하는 건 우리가 보기엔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이 땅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은 없는 거죠. 예수 믿고 돈 벌면 좋죠. 예수 믿고 성공하면 좋죠. 예수 믿고 잘 되면 좋죠. 그러나 주님 내 뜻대로 마시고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주님 뜻대로 만약에 물질을 주신다면 이 물질도 주님 위해서, 주님 뜻대로 건강을 주신다면 이 건강도 주님을 위해서, 주님 뜻대로 나에게 무언가의 작은 성공을 주신다면 이 성공도 주님을 위해서 드릴 수 있는 마음이 우리에게 생겨져야 되는 거죠. 3절입니다. 3절. 3절 시작.
자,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다. 여러분, 주님을 따른다는 길이 무슨 길일까요? 사람들의 귀함을 여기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않아요. 때로는 멸시를 받을 수 있고요. 때로는 버림을 받을 수 있고요. 때로는 강고를 많이 겪고요. 질고를 아는 세상의 모든 고난, 사람들이 그를 멸시하고 무시하고 조롱하고 고난에 빠지는, 어쩌면 주님을 따르는 길은 진짜 고난의 길이 아닐까. 우리 믿음의 사람은 이번 주간이 고난 주간이 아니라 1년 365일이 고난 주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1년 365일 날마다 고난 주간, 날마다 주님을 따르는 길. 5절입니다. 4절입니다. 4절 말씀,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도다. 고난을 당하는 게, 하나님께 맞는 게, 징벌을 당하는 게 돌아보고 돌아보고 돌아보니 나의 죄 때문이 아닌 우리의 질고를 지난다. 고난주간 주님을 따르는 게 당연히 져야 될 짐이 아닌 지지 않아도 되는 짐. 누가 고난주간에 특별 새벽기도 하랍니까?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 누가 고난주간에 한 끼 금식하랍니까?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 누가 고난주간에 주님께 드리자고 말합니까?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러나 주님이 가신 그 길은 지지 않으셔도 되는 그 질고를 우리 슬픔, 우리 때문에 직접 당하셨다는 것. 나 때문에, 우리 때문에 주님은 그 질고를 지고 가셨다는 거예요. 오늘도 사실 늘 죄송하고 늘 부끄러운 건 우리 때문에, 나 때문에 주님은 그 고난의 길을 가고 가고 가신다는 거예요. 주님을 따른다는 거 아름다운 것도 없고 사람들의 귀함도 받지 못하고 다른 이들의 짐을 져야 되는, 여러분, 가정 안에 고난주간에 동참하십시오. 우리 한국교회의 고난주간에 동참합시다. 이민족의 고난주간에 동참하십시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5절입니다. 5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 주님을 따른다는 거, 이거 정말 따라야 되는 건가요? 찔려야 되고요, 상해야 되고요, 징계를 받아야 되고요, 채찍에 맞아야 되는. 왜? 누군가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주님을 따른다는 거, 십자가를 진다는 거, 주님의 제자가 되겠다는 거. 왜 교회 다녀요? 모태신앙입니다. 그러니까 왜 교회 다니시냐고요? 모태신앙이에요. 아, 그러니까 왜 교회를 다니시냐고요? 어릴 때부터 다녔어요 라고 해서 다니는 게 아니라 왜 교회를 다녀요? 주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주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주님의 십자가를 따르기 때문에 주님의 고난을 따르려고 합니다. 아, 주님의 고난에 동참한다는 거, 주님을 따른다는 건 정말 아무 죄 없는 우리 주님이 고난 당하셨다는 거잖아요. 그냥 말로만 하는 고난이 아니라, 잠깐 당하는 고난이 아니라 찔려야 되고 상해야 되고 징계를 받아야 되고 채찍에 맞아야 되는, 말도 안 되는, 있을 수 없는 이 고난에 동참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고난이 때문에 우리가 나음을 입었기 때문이죠. 사람이 살 수 있는 건 쉽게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내 영혼이 살아나는 것도 우리 주님의 그 고통과 그 아픔과 슬픔을 이겨냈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구원의 열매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구원의 열매를 얻은 후에 6절입니다. 6절 시작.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하셨도다. 어느 누구도 나 하나 살기도 바쁜데, 나 하나 먹고 살기도 바쁜데, 코로나 때 나 하나 믿음 지키기도 어려운데 어떻게 내가 그 길을 가겠냐고 다 뿔뿔이 흩어지고 있을 때 주님은 절대 복음을 멈추지 않으시고, 주님은 절대 구원의 사명을 잃어버리지 않으시고 우리 주님께 모든 죄악을 담당시키셔서 오늘도 십자가를 지게 하신다는 거죠. 주님이 지신 십자가, 제자들에게 일어나라, 이제 같이 가자. 어디 가는 거예요? 십자가 지러 가자.
죽으러 가자. 제자들 아니요. 제자들 보고 지라는 게 아니라, 제자들 보고 죽으라는 게 아니라 내가 가서 십자가를 질게. 내가 가서 채찍에 맞을게. 내가 가서 고난을 당할게. 내가 가서 조롱을 받을게. 너는 그 일을 함께 보거라. 너는 그 일을 함께 보고 듣고 가슴에 새겨서 이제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너도 그 십자가를 지는 제자가 되라. 10절 말씀입니다. 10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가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시로다. 주님의 고통, 주님의 아픔, 주님의 죽음, 주님의 보혈, 그 모든 사건은 우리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너와 나의 영원 구원, 이 땅의 영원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친히 담당하게 하시는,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렇게 우리를 살리셔서 주시는 은혜는 11절 말씀입니다. 11절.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누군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이 길을 같이 가자고 말합니다. 일어나서 함께 가자. 내가 뭐 잘못했어요? 왜 나만 맨날 이래야 돼요? 왜 나만 맨날 고생해야 돼요? 왜 맨날 나만 희생해야 돼요? 왜 맨날 나만 이렇게 어려움을 당해야 돼요? 왜 맨날 나만 이런 어려움을 당해야 되냐면 우리가 그 길을 따르겠다고 결정했기 때문이에요. 왜 우리가 이 길을 가는 겁니까? 주님을 따르겠다고 결정한 거잖아요. 그분이 가신 그 길, 친히 가신 그 길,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한다. 또 한 명을 살리고 또 한 명을 살리고 또 한 명을 살리는 일, 우리가 그 일을 담당해야겠죠. 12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우리 주님이 범죄자 취급을 당하였고 범죄자처럼 십자가의 형을 당하였지만 결국 그 십자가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였고 그를 죽이라고 말했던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들을 살려달라고. 아무튼 주님을 따라간다는 건 죄 있어 지는 십자가가 아니라 죄 없이 지는 십자가를 져야 되는 것. 그게 정말 주님을 따라가는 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생각해보면 제자들에게 일어나라 함께 가자, 우리 쉬러 가자가 아니라, 우리 놀러 가자가 아니라, 우리 돈 벌러 가자가 아니라, 우리 먹으러 가자가 아니라, 일어나라 같이 가자, 나 죽으러 간다. 그리고 같이 죽자. 누구를 위해서? 영혼들을 위해, 인간들을 위해, 가족을 위해, 이웃을 위해, 동료를 위해. 사랑하는 우리 번개탄 예배자 여러분, 번개탄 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오늘 뭐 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또 주님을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또 주님을 따라가며 주님 무엇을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정말 고난 주간의 고난 주간이 아닌 우리에겐 1년 365일이 고난 주간이 되게 하시고 또한 1년 365일이 부활주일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 기도 제목으로 우리는 오늘도 주님을 따라가는 은혜의 자리에 동참해야 되는 거겠죠. 사랑하는 우리 번개탄 가족 여러분, 고난주간의 첫 번째 화요일이었습니다. 하루하루를 우리는 또 열심히 찬양할 거고요. 열심히 기도할 거고 열심히 은혜를 받을 겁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은혜 받으면서 우리는 결단할 겁니다. 나는 이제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나는 이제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안에는 우리는 반드시 결단해야 될 것이 있겠죠. 나는 이 땅에 아름다운 것을 선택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사람들의 귀함을 여기지 않겠습니다. 나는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겠습니다. 나는 나의 고통으로 누군가의 영혼이 산다면 그 질고를 함께 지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또다시 죽어가는, 또 다시 죽어가는 또 한 명의 영혼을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결단의 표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번개탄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지만 코로나19 시대 2년차 어떻게 이겨내야 될지 모르지만 아무튼 하나님, 이 땅에서 인정받는 방송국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 인정받고 한 영혼 살리는 방송국이 되겠습니다. 때로는 멸시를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질고를 당하고 채찍에 맞을 수 있지만 하나님, 그 길을 감당하겠습니다. 그리고 꼭 반드시 한 영혼 살리는 일에 우리의 모든 걸 바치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일어나라 함께 가자 말했던 그 제자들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우리 베드로, 예수님의 십자가 같이 질 수 없어 거꾸로 매달렸다는 전승 아래 모든 제자들 주님과 함께 순교의 대열에 동참합니다.
주님이 일어나자 함께 가자라고 말하는 건 같이 죽으러 가자, 같이 영혼 살리러 가자, 같이 사람 살리러 가자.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피곤은 합니다. 여전히 피곤은 하고 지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우리 이 길 가기에 부족함 없는 모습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번개탄 스태프들도 하던 일 멈추고 또 우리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하던 거 멈추시고 우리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진짜 주님이 일어나 함께 가자 하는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주님이 부를 때 같이 갈 수 있는 제자 되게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고 반응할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진심을 다해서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오늘도 주님의 길을 같이 따르길 원합니다. 채찍에 맞고 질고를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아픔을 당할 수 있지만 하나님, 그 길에 동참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주님만 믿고 따르며 하나님 이 은혜의 길에 동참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가 아픔은, 그가 찔림은, 그가 상함은, 그가 질고를 당함은 모두 다 모두 다 영혼구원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 영혼구원의 일에, 영혼구원의 사명에 우리도 동참하게 하시고 어떤 일이 있어도 힘들고 어려워도 꼭 반드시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한 명 한 명 한 명이 한 교회 한 교회 한 교회가 고난주간의 아픔을 같이 동참하고 있습니다. 고난주간의 슬픔을 함께 동참하고 있습니다. 고난주간에 한국교회에서 들려지는 모든 기도 소리에 응답하시고, 고난주간에 믿음의 사람들이 결단하는 모든 믿음의 결단에 응답하시고, 저들의 삶을 통해, 저들의 사역을 통해, 저들의 헌신을 통해 또 다른 영혼이 구원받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지금 도와주옵소서. 한 영혼 구원에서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뭐든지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사자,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없지만 주님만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믿으니 주여 도우시고 주여 지키시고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은혜의 소망이 더욱더 충만히 넘쳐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따른다는 거, 주님의 십자가에 동참한다는 거 함부로 갈 수 없고 쉽게 갈 수 없지만 주님이 일어나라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실 때 그 음성 들을 수 있는 제자 되게 도와주십시오.
그 음성 들을 수 있는 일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부르심에 일어나 함께 동참하고 그 십자가의 고통, 십자가의 아픔을 조금이라도 함께 느끼며 한 영혼 구원 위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 도우시고 지키실 믿습니다. 고난주간의 첫 번째 화요일 이렇게 지나가지만 내일과 모레 더 많이 주님 마음을 알고 더 많이 주님 마음을 깨닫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 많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